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강원도 시군 대부분이 인구 소멸 위험 지역으로 분류됐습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양기대 의원이 한국고용정보원의 2020년 인구 소멸 지수를 분석한 결과 강원도에선 춘천과 원주, 속초를 뺀 15개 시군이 인구 소멸 위험 지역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2018년 당시 분석과 비교해 전국적으로 소멸 위험 지역이 16곳 늘었는데 이 가운데 5곳이 강원도로 가장 많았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이 강원도와 합동으로 학교급식 식중독 예방 합동점검을 실시합니다. 주요 점검 사항은 급식시설과 조리기구의 세척과 소독 상태, 식재료의 취급과 보관 상태, 유통기한 경과 제품 사용 여부 등입니다. 이번 점검은 올해 상반기에 식중독 예방 점검을 받지 않은 도내 학교 292곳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속초시와 인접한 양양과 고성군 지역 주민들이 택시를 이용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시군 경계를 넘어간다고 하면 택시를 잡기가 거의 어려워 심야 시간에는 집에 가기도 어렵다고 합니다. 박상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양양군 강현면에 사는 강인영 씨는 요즘 택시 잡기가 가장 걱정입니다. 속초에서 학교와 직장을 다녔을 정도로 속초를 자주 오가지만 택시를 이용하기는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양양과 속초 콜택시에 모두 전화해도 배차가 안 됩니다.
아, 여기까지 왜 안 들어오나요?
네, 거기까지는 못 들어가요. 다리 건너는.
왜요?
그 구역이 틀려서 양양콜 이용하셔야 돼요.
네네.
오가는 버스가 있지만 밤 9시가 막 차고 그나마 코로나19 사태 이후에는 운행 횟수가 줄었습니다.
여기가 양양이고 저 옆에가 이제 속초시인데 속초시까지 걸어가는 거죠. 1.5km 정도 됩니다. 거기까지 걸어가서 다시 속초 택시에 전화를 해서 배차를 받고 타고 가는 거죠. 속초시, 다시 속초로.
특정 지역 택시는 다른 지역에선 승객을 태울 수 없다는 택시 영업 관련 법 때문입니다. 양양 택시가 승객을 태워 속초로 가더라도 올 때는 빈차로 와야 한다는 겁니다. 더구나 양양읍 내에서 외곽인 강현면까지 요금이 15,000원 넘게 나오는 반면 양양 강현에서 속초로 넘어갈 땐 최소 기본 요금 거리밖에 되지 않아 택시 입장에선 수지 타산이 맞지 않습니다. 양양 지역 택시가 속초 인접 지역을 기피하는 이유입니다.
실질적으로 강현에는 유동인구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상주할 수 있는 영업 조건이 안 되고.
기피 지역에 상주하는 대신 수입을 일부 보장해주는 방안이 있지만 논의는 지지부진합니다.
택시가 실제로 거기에 실제로 나가는지 또 안 나가는지 안 나가고 청구를 할 수도 있고 그 대중교통으로 아직까지 편입이 안 돼서 강제 배차도 또 좀 힘든 상황이거든요.
이 같은 실정은 속초와 인접한 고성 지역도 마찬가지여서 주민 불편 해소를 위한 대책이 시급합니다. KBS 뉴스 박상입니다.
최근 2년 동안 강원도 지방공무원이 저지른 성범죄가 10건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찰청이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소병훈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를 보면 강원도 지방공무원 성범죄는 2018년엔 5건, 지난해에는 8건 발생했습니다. 특히 2018년 성범죄는 모두 강간과 강제추행이었지만 지난해에는 강간과 강제추행 6건에 카메라 등을 이용한 촬영도 2건 발생했습니다. 제2회 강릉국제영화제가 다음 달 5일부터 7일까지 사흘 동안 개최됩니다. 사단법인 강릉국제영화제는 코로나19 확산 관련 관람객 안전 등을 고려해 당초 열흘 동안 개최하려던 영화제를 개폐막식 없이 사흘 동안 대폭 축소 개최하기로 최종 확정했습니다. 이번 영화제는 개막작을 비롯한 모든 영화가 CGV 강릉과 강릉 독립예술극장 신영에서 오프라인 상영되며 강릉포럼 등 일부 프로그램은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강릉시 농업기계 임대사업소가 서부지소 준공으로 3곳으로 늘었습니다. 강릉시는 성산면 금산리 780여 제곱미터에 조성한 농업기계 임대사업소 서부지소가 최근 준공했으며 트랙터 등 농업기계 43종 85대를 배치해 이달 중순부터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서부지소 준공으로 강릉 지역 농업기계 임대사업소는 사천면 본소와 강남동 남부지소에 이어 모두 3곳으로 늘었습니다. 동해시 추암 근린공원 일대에 무궁화동산이 조성됩니다. 동해시는 산림청에서 추진하는 2021년 무궁화동산 공모사업 대상지로 추암공원 일대가 선정돼 내년 상반기에 예산 1억 원을 들여 5,000제곱미터 규모 무궁화동산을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공모사업은 동해시를 포함해 경기도 평택시와 전남 여수시 등 전국 17개 시군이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 가을철 산불 조심 기간이 다음 달부터 시작되는 가운데 속초시가 전문 진화대를 조기에 운영합니다. 속초시는 이달 12일부터 전문 진화대 35명을 배치해 산림과 인접한 9만 제곱미터에서 인화물질 제거 작업을 시작하고 산불 취약지역 12곳에서 감시 활동을 진행합니다. 또 앞서 산불 진화용 임차 헬기를 이달 초 전진 배치한 데 이어 진화 차량과 등짐 펌프 등 장비를 점검할 방침입니다.
절기 한로인 오늘 맑고 일교차 큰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아침까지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쌀쌀하겠는데요. 낮 동안에는 낮 기온을 20도 안팎까지 끌어올리겠습니다. 한편 오늘 오후부터는 강풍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모레까지 태풍 찬홈의 간접적인 영향을 받아서 바람이 강하게 불겠는데요. 이에 따라 현재 동해 남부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동해 중부 해상에는 풍랑예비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이 풍랑특보가 장기화될 것으로 보여서요. 해상교통 이용객들은 미리 운항 정보를 잘 확인하셔야겠습니다.
현재 기온 살펴보면 어제보다 대체로 2도에서 4도가량 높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강릉 20도, 동해 18도, 고성과 속초 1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중부 먼바다에서 최고 3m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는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는 최고 6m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 동풍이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모레인 토요일에는 우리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